와, 나이스.
나이스.
어?
아, 뭐야?
아, 우리 위도?
아, 살려주세요.
님 핵 쓰지 마시.
살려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
릴리님 핵 드시면 안 된다.
제가 핵을 또, 핵을 또,
개잘핵? 와, 우리 위도.
개잘해. 와, 릴리님. 릴리님 해저 해, 핵 뭐야?
야, 현재 뭐야?
우리 리리님.
릴리님 오늘 왜 핵 사?
나 사실 핵 샀어. <laughs>
해, 새 핵 사셨죠? 릴리님 새 핵.
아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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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이제 핵 다 썼어.
릴리님 오늘 새 핵 사신
비싼 핵이시다.
힐, 힐 좀 주세요.
기념으로.
아, 아, 나 이제 핵 다 했어.
릴리님 오늘 새 핵 산 기념으로 즐기, 즐기셨다.
<laughs> 핵 다 씀.
지금 누구, 우리 아나를 어디서, 야, 친구 아니야, 너?
개놈 새끼가.
어떤 놈의 새끼가 우리 아나를
뭐야, 이거.
어디서 우리 아나를 밀어?
누가?
아, 나 통수 엄청 쳐맞고 죽었어. 핵 가슴. <laughs> 아니, 이다, 아니.
나 핵 다 썼어. 진짜야.
핵 유효기간이 지났나요? 뭐야, 뭐야.
우리 핵 아직 살아있다.
왜 이래?
핵 유효기간 끝났어.
어, 나, 나 왜, 나 왜 여기 막혔어?
어이씨, 야, 야, 누가 이렇게 쏘는 거야? 아니?
어, 뭐야, 뭐야. 왜 형이 거기서 나와?
<clears throat> 바바바바바.
빠라빠.
아, 저기 외롭게 있는 사람은 누구인가? 여기 외로운, 외로운
꿀꿀이 너무 아파.
너무 외로웠어.
아모르구나. 아, 야! 뭐야, 쟤! <laughs> 오씨, 깜짝아, 씨.
뭐야, 뭐야.
뚝배기 깨졌어.
꽝!
나이스.
아.
위도 정면 이 층.
정면이지? 아씨, 어디야, 얘? 아. 아, 겐지 개피! 아씨, 아파. 선생님, 저, 저 주셔야죠. 감사합니다.
와, 위도 쭉 빠졌네.
이게 어디야? 아, 하긴? 와씨! 아! 최성 깨웠? 깨웠나? 안 깨웠네?
개 아파.
빠바바바바. 여기 어디요?
여기쯤에.
아파!
때리지 말아라.
꿀꿀.
꿀꿀.
아, 저거 엄청 괴롭혀, 나를.
아, 위도우.
아.
야, 야, 잠깐만. 나이스!
정말 좋다.
나이스? 나이스? 안 돼!
위도 어디야?
아, 저 개피! 나이스! 딸딸! 어. 크흠.
아, 저 메르시. 야, 잠깐만. 저격수야, 미안해.
취향 받고 싶어. 나이스!
나이스.
야.
나이스!
어, 나이스. 메르시 잘 잘랐다.
안 돼!
네, 빼기를 조심하며.
괜찮아. 우리 팀 해줄 거야.
겐지 이 층. 아, 야타 쟤 뭐야?
야타 개쎄, 쟤네.
일이죠?
아, 아파.
무엇?
아. 막 일겠다.
아, 야, 미안해.
아, 파라 나왔네요.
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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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아, 진짜, 씨.
아, 뭐야. 깜짝아.
아, 저쪽 파라 나왔다고?
어.
네. 나이스 컷. 릴리님 오늘 좋은 핵 사신 거 같아요.
나이스.
고급팩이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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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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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. 선생님, 저 힐 좀 주세요. 감사합니다.
뭐야, 이거.
미안해.
아, 와, 저 자식이?
저 안에 위도 갔어요.
오케이, 오케이.
위도래. 겐지 혼자 갇혀있어요.
뒤로, 뒤로 겐지. 내려와, 새끼야.
어, 쟤네, 쟤네 파라 빠졌어요. 위도우 오른쪽에 있다.
위도우 냈네?
어, 위도나. 위도우 보신 분?
나이스!
어? 라인 나왔네?
겐지 반피.
라인?
라인, 달피? 나이스 컷.
왼쪽에 위도우.
야, 이걸 끊는다고?
나이스.
와, 저 호그 개 잘 끈다.
아, 저 개핀데. 어이, 저 자식이. 아, 빠빠빠빠빠라 빠라 빠라 빠 너무 아파. 아, 겐지 너무 아파.
와, 우리
저 새끼 저거.
그 새끼 저거.
아, 뭐 또 있어, 그게. 야, 너 다 버리고 왔어, 친구들이.
야, 메르시. 메르시 놓고 가면 어떡해?
알아! 다 버리고 왔다고!
<laughs> 메르시 놓고 가면 어떡해?
네가 겐지 그렇게 챙겨줘봐야 하긴 쓸모가 없어.
진짜 개 너무한다. <laughs> 어, 왼쪽에, 왼쪽에 뭐 있다.
<laughs> 어차피 겐지를 몰라, 아니, 겐지를 몰라, 그래. 집 밥그릇 찾아서 새로 바꾸고 가는 게, 어, 오케이.
저 위에 뭐 있어. 저 위에 맥크리.
아, 맥크리 진짜 한 대만.
맥크리. 어, 잡았네.
네, 한 대만 제가
죽었어, 죽었어, 죽었어.
아, <laughs>
때렸습니다. 엠병 날로 먹기, 날로 먹기.
Nice, nice. Nice, nice.
메이다. 저 새끼 그거.
나도 메이 갑니다.
나이스 힐 밴.
겐지 개피. 쟨 아니야.
아, 저 뒤에서 나와요?
겐지 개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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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오른쪽에 메이.
맥크리 이 층.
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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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아, 나 못 나가겠다.
야, 잠깐만, 미안해.
아이, 지금 무슨 일이죠?
<laughs> 대멸망의 일이요.
메이한테 말렸다.
아, 그, 멸망해버렸. 원래 먹었어야 했는데. 저도 그거 해놓을까봐요. 그 똥주 물시죠. 그 알람으로 해놓고 들리는 순간 뜨.
아.
아, 뭐야, 이거 열어.
아, 저 죽어요.
열어.
와, 메이 극혐이다.
메이가 막았어.
들어갈 수 있나? 나이스 궁? 들어가야 돼요! 들어가야 돼요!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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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들어왔어, 들어왔어.
오케이, 나이스. 어, 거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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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점. 화무르가 많이 위험합니다.
그렇군요. 뒤에 젠야타.
뒤에?
젠야타 개피. 아, 오빠 뒤에.
어디?
여기 애들 너무 많다.
지금 먹어야겠다.
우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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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넌 아니야. 넌 아니야.
애들 너무 많아요.
어, 쟤네 제이랑 힐 밴, 힐 밴, 힐 밴, 힐 밴, 힐 밴. 메르시, 메르시, 메르시. 나이스 컷!
나이스. 뭐야, 이거. 아, 석양 그래.
석양, 정면. 석양이 다 썼습니다.
뭐야, 이거.
아주 그냥.
뭐야, 이 초월은?
썼어, 아.
어디가 친구야. 어디가 얘들아. 야, 씨, 야, 이게 왜 끌려?
갈고리댐. 어어어어어.
제가 막았습니다, 갈고리.
감사합니다. 너무 사랑하고요. I love you.
어.
나, 어, 나이스.
트레 나이스 컷.
뒤에 뭐 소리 나는데? 아닌가?
나이스.
나이트!
나이스!
너무 잘해.
나이스, 나이스.
아, 시커핀 아까 밀릴 때. <laughs>
너무 잘해.
크흐. <laughs> 역시
이게
우리 릴리님이 왜 개잘핵 나올걸요?
개판들이.
안 돼.
게임즈. 우리 릴리님 개잘핵.
이게 뭐야?
오.
이게 뭐야?
지금 황금 아니지? 내가 잘못 본 거지, 지금.
아, 황금 아니에요.
어, 이거 아닌데?
이게 뭐야?
아, 어, 이거 아닌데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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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아까 처음 그거 나와야 되는데.
무슨 일이야?
<laughs>
정치 가자, 정치.